어쩌다 보니까 네 번째까지 와버렸네. 씨. 아, 나. 어머나 씨발. 어우 씨발. 어우 샷샷부터 그냥 백이냐. 야, 어, 살려줘요 이 개새끼들아. 씨발 씨. 어우. 얘네들께 더 소름 끼쳐 씨. 아. 아. 응? 아. 아. 내가 다 늙는다 진짜. 언니는 지금 불가사의를 네 개 정도 본 것 같아. 이건 단지 환상일 뿐인가 아닌 미련이 끼쳐낸 것일까. 네 번째 불가사의 아, 봤어요. 아. 야 씨발. 오우 개놀라. 어. 아, 개놀라 진짜 씨. 아, 잠시 숨 좀 고르고 가자 진짜. 아, 정말. 어, 개깜놀 씨. 아, 너무 힘들어.